차렷. 연속 수기술 준비.
특공!
어, 뭔가 틀린데. 시작. 바로.
특공!
쉬어. 발차기 준비.
특공!
시작. 바로.
특공!
쉬어. 어, 은재는 연습 열, 열심히 했나 본데? 연습 많이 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차렷. 기본 자세 연결형 준비.
특공!
시작.
공격! 방어! 평대세! 에! 앞굽이! 에! 주차! 에! 뒷굽이! 에! 정수기! 에! 앞다리! 에! 가로굽이! 에! 우와수기!
쉬어.
에!
시작.
에!
바로.
특공!
쉬어. 후방낙법 준비.
에!
시작.
에!
팔 펴줘야지. 팔이 펴줘야지. 발끝 하늘 봅니다. 바로.
특공!
쉬어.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들어갑니다.